이거 내일 할 부분.
야, 여기 여기 꽤 넓네. 아니 오늘 보니까 뭐 마당이네, 마당. 야, 어휴, 아니 방이 이렇게 넓은 줄 몰랐네.
저번에 처음 보셨어요? 여기 처음 보셨어?
여기다 막 옮겨놔서 그러구나.
아, 엄청 넓네, 이 정도.
어휴, 여기 좋네. 어?
넓어.
500개 새로 했나?
아니요.
이거는 뭐 이렇게, 아, 페인트 칠해야 되겠다, 이거는. 페인트.
요거 여기 타일로 깔라고 이거.
그렇지.
여기야? 여기 다.
여기는 깔마, 이거 좋네, 이거. 이거 좋은데.
여기 다 깔려고 여기 다.
OSB 괜찮은데. OSB 괜찮은데, 이거?
응?
OSB 괜찮은데 왜 그래?
아니 운동장이네, 운동장 다 채워놓고 있어. 와.
아, 부수고 있었어, 이거?
여기는 또 뭐 이거 옮기기 시작했대. 이거는 뚫어놨네.
아니,
아, 이거를 이쪽으로. 아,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아니, 이게
그만 봐. 이거. 여기 여기 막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막고 그다음에 사무실을 요걸 뜯어서 또 사무실을 만들 거예요.
네.
예.
내일 오면은, 내일, 정 목사,
그러면 옷장 다 공격이다.
예.
내일 선생 오면은, 저기도 실내로 저거를 아끼면 저쪽으로 옮기자, 여기.
예. 아, 그럴까요?
그래야 좀 있어요.
예.
그래야 거기 한 겹이기 때문에 다 뜯어보면 너무 갖고 옮겨서
괜찮네, 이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응?
이것도 괜찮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니, 공부만
뭐 이렇게 찰나게요?
열루니까.
<laughs> 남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자, 이런 부분이 조금씩 변화가 있을 겁니다. 이거를 조금 더 손볼 거니까. 페인트를 칠하고 있었네.
B형 같아, 그만. 급하죠?
급하시기도 하고 간단하게.
아, B형이야, 그만. 아, AB형 같은다, AB형. AB형 같아. 차 이거 주차해도 되죠?
그럼.
그렇죠. 봐. 만사 오케이야, 그냥.
여기는 안 찍죠. 잘 안 찍어요.
아, 이런 데서 뭐.
촌인데, 뭐.
아, 그래도 법이 있는데. <laughs> 그럼 재수없으면 군청에서 그냥 사진 딱 찍어가지고 올려버려요.
네.
자, 이거는 부안 시내. 어우, 괜찮네. 부안. 무안보다 낫다, 무안. 어?
네.
무안은 가보니까,
여기가 이제 고속버스 샵하고.
걸어가도 되겠다.
네.
괜찮네.
좋아요.
고속버스가 안양 가는 건 없더라고.
네. 강남이에요.
강남이요?
네. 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시장. 저쪽 안에 시장 엄청 커요.
아, 커요?
네.
부안시장이요, 뭐?
부안 이제
나오는 거.
아, 트럭 괜찮고.
우리 그저 동남 슈퍼 앞에 차 대놓으면 괜찮나? 낮에?
아무 관계없어. 이게 이제 지금 주차장을 되는 게 좋지.
들어갈게요.
아주 좋아, 여기.
여기도 괜찮아?
주차했습니다.
여기도 주차장.
내리시면 됩니다.
이 순발력, 어? 맥가이버 순발력, 이거 딱 잡잖아. 아무나 못 잡아요. <laughs> 아, 인정을 안 하시네. 예? 족구 한번 해요. 오늘 족구 한번 해요. 점심 내기 족구. 예? 설악냉면. 이것도 맛집입니다, 맛집. 아침에 밥을 먹고, 해장국을 먹고, 일을 시작하려고 왔습니다. 맛집.
방송 되려고 사진 찍는 거예요?
유튜브 하니까 항상 자료를 만들어야 돼. 또 편집해야 되니까.
어르신 또 저 방송에 올라가시는
아, 이건 안 돼. 여자나 해준다고 하면 이게
<laughs> 자, 원하는 여자, 누구, 예, 빨리 해보세요.
네?
어떤 여자분을 원하시는 거예요?
S라인,
예?
에스라이 와.
S라인.
S라인 또, 마음씨는, 돈은 있어도 돼요?
아, 그거 못 끝나. 아, 마음 좋지. 아, 그런 거 필요.
없어도 돼?
아, S라인만 하면 된다.
몸만 오면 돼?
그렇게.
그래요.
야, 저게
누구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누구?
저 무슨 국장 좀 봐, 옛날에.
아, 몰라. 그건 이제 없는 건데요.
옛날에
옛날 거요? 저게? 사진이?
국장.
와.
예, 해장국이요.
육개장 이래.
이야, 이거는 진짜. 부린, 부안, 부린 극장?
이게 국장이야. 이게 국장이야.
와. 와, 이런 사진 보기 힘든데.
아, 명물이에요, 그냥.
아니,
근데 이게 한국에서 한번 큰 데로 다 갖다 놔도 원룸으로 뚫어야 되는 거야. 원룸 보통이야 여자 살기는
여기도 금운모 원적외선 들어가셔야 되는데. 금운모 원적외선.
그때 그 누구야, 그 김 선생님 그 친구 그 왜, 두 개 더 있었을 때 우리 집에서 먹고 사는 거.
왜요?
50대.
어?
그 사람 그 사람 살았을
어? 그 자리 줬잖아요.
죽었어?
했잖아요. 연락했잖아요.
아니, 얘기가.
끝났어. 여기다 소금집이라고 밥 먹는 까지 다 끝나가본데.
야, 맛집에 콩나물 해장국.
저한테 부안 찍은 거 좀 유튜브가 내가 넣지 말라고.
이렇게.
아, 나 좋다.
따봉.
그래서 이게 그 식당이 근데 이게 비싸거든. 저장을 갖다 쓰면 돼. 요거도 뜯은 지 한 3, 4개월뿐이 안 돼요. 요거 뜯은 것처럼 만들어 본 게 막 시원하고 얼마나 좋아.
<coughs>
이게 우리 집이 테레비 나왔어, 이 짜장집이. 짜장집. 그래갖고 그냥 이어져, 그냥.
어디 가요?
이거 짜장집.
신생반점.
그렇게 타야 해.
신생반점. 번호표 뽑고 먹는 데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한테 제가 아버지가 했는데 2대짜리.
머리를 잘 샀구만, 젊은 사람이.
2대짜란 게 제가 아버지.
자, 여기는 부안입니다. 부안. 아주 생기가 넘칩니다. 앞으로 많이 발전할 곳 부안. 새만금하고 가깝고, 특히 버스 정류장 맞은편에 있는 2층 고개에 있기 때문에 부안은 많이 복을 받고 발전할 것입니다.
문을 열어줘야 될 거 아니? 아까 잠궜는데?
어떤 분? 여기에 새생명, 부안 새생명교회가 생길 것입니다. 저기에 이렇게 이제 부안새생명교회가 이렇게 쓰여지겠죠. 자, 문이 그 위에가 쓰여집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계단에 실 작업을 할 겁니다.
저 차에서 뭐 파는 거야, 저게?
공구 같은 거 아니에요? 공구? 저 차에서 무엇을 파는가 궁금해 하신다고 합니다. 공구 같은 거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낚시도구예요? 아, 낚시도구. 낚시도구. 자, 오늘은, 자, 여기 입구, 이제 이런 칠 작업. 자, 벽에 칠 작업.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이런. 자, 이런 곳에 칠 작업. 자, 이렇게. 저번에 제가 와서 뭐 이렇게 함께 이런 조명도 달아드리고, 센서 이렇게 달아드렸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또 뭐 페인트, 미변대로 페인트 칠하고, 저 안에는 이제 간접 조명 해가지고 조명을 설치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소리 나는 거 아니니까 나중에 밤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다 마치고 내일은 자, 부안 이쪽 근처에 명소, 가볼 만한 그런 명소 유람을 한번 해볼 것입니다. 자, 부안에 뭐 볼거리가 너무 많죠. 예, 그런데 내소사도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런 공간이 또 교회 공간으로 대신됩니다. 자, 체험실 겸 교회 공간, 조그만한 그런 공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자, 이 공간이 이제 교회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교회 공간. 요것도 칸막이도 이쪽으로 이동 설치해야 되고요. 자, 이거 체험실은 이쪽으로 갔죠. 자, 금운모 원적외선 1500만원짜리 좋은 그런 암, 그 다음에 치매 예방, 그 다음에 뭐 허리디스크 있는 분들도 좋은, 자, 이런, 자, 금운모 원적외선. 자, 요거 지금 여기서 주무셔가지고 지금 엉망입니다. 이거 막 옷이 막 입고 막 난리인데, 자, 이렇게 보면 허접하게 보이죠? 1500만원짜리. 자, 이건데 요거 사람이 들어가서 자, 1시간 정도면 땀이 삘 납니다. 자, 그 나면 땀으로 모든 독소, 그 다음에 발암물질 같은 게 다 나와버려요. 그러면서 우리 혈관에 있는 그런 노폐물, 그런 막힌 부분을 다 뚫어지기 때문에 건강이 회복되는 거죠. 이제 암이 치료되고, 치유되고, 암이 치유되고, 또 뭐였어요? 치매 걸린 분들이 기억이 다시 돌아옵니다. 희한하게. 왜? 피가 맑아지니까요. 혈관이 청소가 되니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저는 저혈압이 완전히 나와버리고 건강이 다시 회복돼 가지고 다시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쭉 이렇게 봉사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건강이 완전히 회복이 됐습니다.
저혈압은 뭐 약이 없다고 하잖아요. 고혈압은 약이 있어가지고 계속 꾸준히 드시고 그렇게 조절을 하는데, 저혈압은 굉장히 무섭다고 하고 이렇게 뭐 뜨거운 데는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런데 제가 들어가서 이렇게 체험하고 다시 회복이 됐습니다. 자, 이런 금운모 원적외선. 자, 저는 그럽니다. 저는 맥가이버 김은, 자, 체험하지 않고 누가 믿겠습니까? 자, 이런 곳에 들어가서 이게 뭐 1,500만원, 1,200만원짜리라면 누가 믿겠어요? 그런데 효과로 보면, 자, 암이 치유가 되는 원인이 뭐예요? 체온 1도를 올려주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게 주 목적입니다. 두 가지가. 그러면 굉장한 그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꼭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부안 버스 정류장 맞은편에 보면 2층에 있는, 자, 이런 체험관이 있습니다. 체험실이. 여러분들 체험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금운모 원적외선 체험실에서 맥가이버 김이었습니다. 이상 끝!